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제가 커피 마시러 이렇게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은 카페에 왔어요. 여기는 카페 뒤쪽으로 꾸며진 정원인데요. 카페라는 생각이 안 드시죠? 근데 여기는 카페랍니다. <gasps> 저렇게 목련도 피었어요. 이것도 목련이긴 한 것 같은데 목련이 좀 이런 목련은 제가 처음 봐요. 이게 외래종인가? 나무는 목련인데 꽃이 이런 목련이 또 있네요. 근데 꽃이 너무 칠렐레 팔렐레한 것 같아요. 여기도 목련인데요. 이거는 자주색? 보라색? 이거 무슨 목련이라고 하죠? 자목련이라고 하나요? 네. 근데 햇빛이 이쪽이 너무 강해가지고 <laughs> 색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카페 입구인데 카페 이름은 베케래요. 베케. 베케라는 카페입니다. 저곳이 카페 건물이거든요. 카페 건물인데 카페 건물은 되게 눈에 띄지 않아요. 숲속에 이렇게 숨겨진 건물? 여기는 이렇게 이게 카페 주변에 있는 정원이에요. 되게 넓어요, 저쪽으로도. 근데 지금 이곳에 되게 신기한 꽃이 있어요. 어머, 저 이거 처음 보는데? 헉, 무슨 꽃이죠? 우와, 꽃이, 근데 <laughs> 꽃잎이 보통 꽃들이 하늘을 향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꽃이 땅을 향해 있어요. 바닥 쪽으로. 어머, 이게 무슨 꽃이죠? 되게 예쁘긴 한데 되게 특이해요, 꽃이. 꽃이 이렇게 다 바닥을 향해 있어요, 꽃들이. 근데 여기는 같은 나무인데, 같은 나무인가요? 같은 나무인데 꽃 색깔이 조금 다르고 꽃 크기도 달라요. 얘는 약간 빨간색. 네, 근데 예쁘죠? 우와, 되게 특이한 꽃이네요. 근데 얘는 노란색. 우리 별의 눈물 꽃처럼 백화, 적화 그렇게 있듯이 종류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되게 특이한 꽃입니다. 네.
네, 이거는 진달래 꽃인 것 같은데 보니까 조금 달라요. 우리 산에 있는 그 진달래 참꽃이라고 하잖아요. 그 진달래하고는 이파리 색이 너무 짙고 그 다음에 이제 꽃 색깔도 너무 짙은데요. 근데 모양은 진달래 꽃이에요. 네, 요런 꽃도 있습니다. 여기에 되게 예쁜 꽃이 있습니다. 이 꽃은 뭐죠? 되게 종 모양. <laughs> 귀여워라. 예쁘죠? 그리고 요 밑에는 노란색 꽃인데 얘는 무슨 꽃이죠? 되게, 되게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곳곳에 꽃이 피어나고 있어요. 커피를 마시고 야외에 나와서 지금 이렇게 그 정원에 산책을 하고 있거든요. 저렇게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저기가 그 포토존인가 봐요. 사진을 찍는데, 네, 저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 줄이 되게 <laughs> 줄은 없는데 한 사람이 너무 독점을 해서 못 찍고 있어요. 저 멀리 저거는 핑크뮬리예요. 핑크뮬리. 자, 여기는 이렇게 측백나무를 가지런히 심어놨어요. 여기가 그 포토존인가 봐요. 한번 볼까요? 아직도 <laughs> 찍고 있네요. 어느 연인이. <laughs> 요렇게 사진을 찍는 여기가 핫스팟인가 봐요. 그리고 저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야외 공간도 있고요. 이쪽 뒤편에는 또 요렇게 이런 그 포토존이 또 있네요. 보니까 여기는 이게 무슨 나무죠? 나중에 이파리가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쁘죠? 지금 해가 떠서 지금 이게 나뭇가지인데 여기도 되게 예뻐요. 오. 자, 드디어 <laughs> 사진을 찍던 연인들이 갔어요. 네, 와, 이렇게 양쪽으로 이게 측백나무인 것 같아요. 측백나무를 이렇게 양쪽으로 심어놔서 여기서 인생샷들을 찍나 봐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나면 옆쪽으로 보면 엄청나게 큰 목련나무가 있어요. <gasps> 와, 대박이죠. 엄청 커요. 지금 저쪽에서 그 사진 작가이신 것 같아요. 저분이 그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 비교해 보시면 이 목련나무가 얼마나 큰지 비교가 되시겠죠. 네, 정말 엄청나게 큰 목련나무예요. 와, 제주시는 아침에 비가 왔거든요. 근데 서귀포 넘어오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제가 잠깐 커피 마시러 왔는데 <laughs> 여기를 떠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laughs> 꽃 구경하고 정원 구경한다고. 엄청 큽니다, 목련.